네, 안녕하세요. 보그 코리아 구독자 여러분, 배우 고민시입니다. 지금부터 What's on My Galaxy 시작해볼까요? 작년 하반기쯤이었던 것 같아요. 플립을 써봤는데 너무 예쁘고 그립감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렇게 폴더 형식으로 닫히는 옛 추억이 좀 생각나서 좋았거든요. 제가 사용하는 이 핸드폰은 갤럭시 z플립6 제품이고요. 저는 이렇게 하늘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폰 케이스를 그래서 일부러 잘 안 껴요. 가장 기본 디자인이 예쁜 것 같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딱 하면 지문으로 이렇게 열 수 있어요. 그래서 다른 핸드폰도 그렇게 할 수 있나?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지문으로 이렇게 터치.
아니구나. 있구나. 이렇게 해서 열면 이렇게 폴더가 있는데요. 아, 그래요? 커스텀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글꼴도 제가 원하는 폰트로 구매해서 사용하는데 그 아이콘이라고 해야 할까요? 구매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클래식한 게 좋아가지고 약간 흑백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하고 있는데 폴더를 정리를 해놓기는 해요. 저는 스포티파이랑 카카오톡, 유튜브 뮤직 이렇게만 따로 빼놓고 나머지는 다 폴더에 정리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인터파크 티켓, CGV 별자리 보는 어플 있어요. 무슨 자리가 지금 떠 있을까 이게 궁금해서 이렇게 깔았던 <laughs> 어플인데 스타워크라는 어플이에요. 이렇게 하면 지금 어디에 뭐가 떠 있는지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얘가 같이 이렇게 움직여요. 핸드폰에 따라서. 이거 됐다. 공연 보러 가는 거 제가 직접 예약해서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최근에는 저기 갔어요. 오케스트라 슈퍼 콘서트 추석에 했던 거 있는데 <laughs> 그리고 그 전에는 김윤아 선배님 콘서트 예약해서 갔었거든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직접 티켓팅해서 가면 그 성공했을 때 그 뿌듯함 다들 아시죠? 네, 그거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다음 폴더는 OTT 서비스입니다.
왓챠, 디즈니, 웨이브, TV, 넷플릭스, 유튜브.
네, 저는 안 가리고 다 봅니다. 네, 흑백요리사 당연히 봤죠. 최근 저의 도파민을 가장 팍 터뜨려줬던 셰프님들 최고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저는 카카오내비를 생각보다 정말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운전할 때도 물론 당연히 사용을 하지만 제가 가고 싶은 맛집이 있다. 카카오내비로 검색을 가장 빠르게 한 다음에 아, 차로 이 정도 나오니까 걸어서는 몇 분 정도겠다. <gasps> 맛집이요? 제가 전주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전주에 맛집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거든요. 경화분식이라는 데가 있었는데 거기 김밥 진짜 맛있고요. 수제비 정말 맛있고 오원집이라는 곳이 되게 유명하다고 하는데 상추 쌈에 김밥을 싸서 먹는 거기 정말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콩나물국밥.
어디 갔었지? 네, 웽이 콩나물국밥집. 전주 가시면 꼭 한번 가보세요. 아, 갤럭시 Z 플립 6로 폰꾸를 하고 거울 셀피를 찍어보세요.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폰꾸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헉, 여기 뭐가 엄청 많아요. 일단 털이 자꾸 빠져. <laughs> 여기 필름에다가 이제 제가 꾸밀 스티커를 붙인 다음에 쏙 넣으면 깔끔하게 만들 수 있어요. 스티커를 한번. 귀여워. 고양이. 헉, 맛있겠다. 채소. 더 맛있겠다. <laughs> 여기 이렇게 빵 있어요, 빵. 너무 예쁜 거 많은데. 오늘 어떤 느낌으로 꾸밀 거냐면 차기작 이제 셰프니까 좀 연관이 있는 아이템들로 이렇게 착착착착 느낌으로 붙이고, 저희 드라마가 로코거든요. 코로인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코미디가 더 많아서 저는 코미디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웃음을 진짜 못 참는 성격이더라고요. 예상치 못한 구간에서 너무 한번 꽂히면 그냥 좀 계속 웃기거든요. 진짜 웃음 참느라 맨날 혼납니다. 아, 제가 그리고 아까 제일 많이 쓰는 거 있었는데 깜빡했어요. 쿠팡이랑 쿠팡이츠랑 마켓컬리랑 캐치테이블 쓰는 어플 있거든요. 뭐 샀지? 쿠팡에서는 마스크 주문했고요. 마켓컬리에서는 두유 그릭 요거트랑 그다음에 서리태 콩물 두유. 그거 먹으면 건강에 또 좋다 해가지고 많이 챙겨 먹으라고 하셔서 저기 병원 의사 선생님이요. <laughs> 아, 물고기 해야겠다. 저는 물고기거든요. 아, <laughs> 제가 태몽이 물고기였대요. 이렇게 물고기. 연못에 이렇게 파란 물고기 한 마리가 있었는데 엄마가 15층 위치의 아파트에 계셨는데 그 창문으로 갑자기 그 물고기가 펄쩍 뛰어서 점프하더니 엄마 품에 이렇게 썩 안겼대요. 네, 여러분의 태몽은 무엇인가요? 궁금합니다. <laughs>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네, 다 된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계란 후라이 있고 막 장 보고 포크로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이거는 밑에 MO는 제가 모셰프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는 그래도 코미디지만 로맨스도 있기 때문에 love, love, love 붙이고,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가 핸드폰 보면서 생각하면 좋을 것들. 나답게 살자, 강하자, 귀여운 하루. 그리고 마지막은 파란 물고기. 한 장이요? 한 장, 한 장. 뭘로 할까? 짠. 물고기. 어떡해. 큰일 났네. 이거 예뻐요? 그럼 이걸로 할래요. <laughs> 저는, 아, 맞다, 맞다. 키링. 돌고래다. 이렇게 하겠어요. 짠! 이렇게 하얀 하트와 미러 볼.
재밌었어요. 이제 앞으로 폰꾸 많이 해야지. <laughs> 좋아요. 그건 되게 좋아요. 플립이다 보니까 준비할 때 계속 손으로 들고 이렇게 좀 불편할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세워놓은 다음에 볼 수도 있고, 뭐 요즘에 이렇게 뒤에 뭐 붙여서 하시잖아요. 이렇게 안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세워놓고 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스포티파이, 저 음악은 무조건 들어야 되고, 컬리, 마켓컬리, 그리고 플래너, 그 달력, 전 그건 있어야 돼. 그렇게 세 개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스마트폰은 나의 일상이다. 내일 뭐 있지? 그 다음에 다음 주 뭐 촬영하지? 거의 일정 보는 거 말고는 또르. 촬영장에 엄청 커다란 자동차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놀라웠고, 저는 앞으로도 갤럭시 너무너무너무 사랑할 거고, 보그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폰꾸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고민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